수술 후 회복 음식. 수술 후 회복기를 보내는 분들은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남다른 관리가 필요하다는 걸 잘 아시죠? 수술이 끝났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난 것이 아니라 여전히 꾸준한 영양 섭취가 필요한 시기예요. 영양 밸런스를 맞추는 게 중요한 만큼 여러 식품 중 장어가 많은 분들에게 주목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풍부한 영양을 담고 있는 수술 후 회복 음식 장어를 꼼꼼히 알아보겠습니다. 수술 후에는 염증, 통증, 체력 저하 등 여러 변화가 생기는데 이걸 방치하면 회복이 더뎌질 수 있어요. 무리한 활동이나 잘못된 방법으로 회복에 접근하면 재발 위험도 높아지고요. 그래서 수술 후 회복은 단순히 잘 쉬는 게 아니라 체계적으로 몸을 돌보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특히 음식 섭취, 운동, 그리고 충분한 휴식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 중에서도 음식은 회복 속도와 직접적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잘 챙기는 게 필수랍니다. 관절이나 근육과 관련된 수술을 받은 분들, 위장이나 소화기관 수술 후 회복 식단이 고민인 분들은 꼭 살펴봐야 하죠. 체력 저하로 고생 중이거나 면역력이 약해진 경우에도 체계적인 식단 관리가 필요한데요. 특히 단백질 섭취가 중요한 경우 장어 같은 고단백 식품을 적절히 활용하면 좋습니다. 장어는 예전부터 몸에 좋은 음식으로 인정받아 왔지만 과학적으로 왜 좋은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장어는 단백질 함량이 높아 손상된 조직 회복에 아주 좋아요. 그리고 장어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기도 해요. 이뿐만 아니라 비타민 A와 D가 많고 철분과 칼슘도 들어있어 몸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수술 후 회복 음식 장어는 좋아하는 분들도 많지만 특유의 진한 향과 비린맛 때문에 거리를 두는 분들도 적지 않아요. 그래서 요즘은 손질이나 조리에 번거로움 없이 진액 형태로 간편하게 챙겨 먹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액상이라 목 넘김이 깔끔하고 매일 조금씩 챙기기 좋아 지속적으로 섭취하는 데 부담이 덜하죠. 강복자 식품의 장어진액은 오랜 기간 임금님 수라상에도 올랐던 귀한 품종 무태장어를 엄선해 사용합니다. 과거엔 천연기념물로 지켜졌던 경험이 있을 정도로 품질이 뛰어난 재료인데 현재는 유산균을 활용해 건강하게 길러내는 방식을 적용, 품질 관리에 힘쓰고 있어요. 그리고 국내산 마, 양파, 생강, 파파야, 토마토, 흑마늘, 레몬 등 천연 과채만으로 풍미를 더했어요. 그리고 별도의 인공방부제나 향료, 한약 성분을 더하지 않고 저온 숙성으로 뒷맛까지 깔끔하게 만듭니다. 빠른 생산을 위해 고온에서 우려내는 대신 낮은 온도에서 오랜 시간 정성스럽게 숙성시키는 점도 특징이죠. 지리산의 깨끗한 천연 암반수를 사용해 키운 무태장어와 철갑상어 원료도 더해 천연 그대로의 깊은 맛을 살렸고 물이나 정제수 없이 농축해 진한 맛과 풍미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세심한 제조 과정과 재료 선정을 바탕으로 누구나 체질 걱정 없이 편하게 챙길 수 있는 진액 제품을 찾는다면 강복자식품 장어진액이 좋은 선택지가 될 거예요. 일상 속에서 부담 없이 건강을 돌보고 싶다면 한번 경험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수술 후 회복 음식 장어를 간편하게 챙겨 드시고 싶다면 건강이재산으로 편하게 문의주세요.